자, 문제에서 나 축의 방정식이 일인 거 알았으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일, q 이렇게 봐줄 수 있지. 그 다음에 계수 나와 있고 그럼 y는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q 이건데 점 하나를 더 알려줬네? 그럼 요 점은 나한테 대입하라고 알려준 점이겠지. 항상 점 나오면 대입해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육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일 더하기 q 해서 q가 누가 되겠어? 팔 되겠지? 그럼 q 자리에 팔까지 집어넣어주면 식이 y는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팔 이렇게 돼요. 그럼 요거 예쁘게 전개해보자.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팔 이렇게 되니까 자, a가 사, 그 다음에 b가 육. 그럼 요거 두 개 더해주면 십 되겠다.